아, 뭐, 하지 마봐.
아, 가만히 있자, 가만히 있자.
가만히 있어보자.
어, 무서워. 아니.
아, 아, 미안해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앞에 영상 조금 보셨다시피 씨디 게임? 네, 저걸 할 겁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준비 시작.
아, 일어서서 해야지.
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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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오빠야.
스매싱.
어, 아니 이렇게 했잖아요.
<laughs>
이렇게.
아니 걸로 친 거 아니야.
어?
아니 왜 쫄로 날라가냐고.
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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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
아, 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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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이.
오빠가 여자가 됐어. 난 남자가 됐고. 어떻게 하는 거야?
으아! 잠깐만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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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! 머리 빨리! 빨리 빨리 빨리!
아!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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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! 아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아!
야, 아래, 아래, 위, 아래, 오리. 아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롤리 롤리.
아!
아!
무조건 이렇게 해야 되네.
어떻게? 오, 얄미웠네. 아니, 아, 내가 좀 쪄야지.
이렇게 하면 돼, 이제.
난 그렇게 팔이 힘들잖아.
막아, 막아, 막아.
<laughs> 막는 건 소용없어. 가자.
오.
오, 오, 무서워.
그치, 신기하지.
어. 아니, 무서워.
아, 뭐, 하지 마봐.
아, 가만히 있자, 가만히 있자.
가만히 있어보자.
어, 무서워. 아니.
아, 아, 미안해.
동점 돼가지고 마지막에 누가 더 빨리 잘라나 해볼래?
그래.
어, 긴장돼. 오케이, 마지막이야.
이번에는 진짜로 안 돼. 매치 포인트.
아, 긴장되잖아.
아!
세븐.
Seven,
헐.
nine, <laughs> nine. 봐봐, 양궁 잘한다니까.
어?
아니 왜 절로 가냐고. 그래.
안 돼, 아니 반대쪽으로 가라고. 반대쪽. 어. <laughs> 울지 말라고. 오케이. 반대쪽으로.
야, 내 거야.
아니, 오빠 나빠.
갑니다. 뭐, 아니 거기 말고.
이쪽, 이쪽, 이쪽으로 돌아.
그래 그렇게 해. 그래 그렇게 가.
이쪽으로 돌아.
그렇게 가.
이쪽. 슉, 슉. 아니 얘가 못 알아들어.
그렇게 가. 그렇게 가.
야, 야, 야.
반대 반대 반대. 아니 반대로 그래. 바, 아니 반대로죠 반대로. 그래.
반대로, 반대. 아니 여기로, 여기로, 여기로. 내 거야. 괜찮아, 괜찮아. 여기서 가보자. 안 돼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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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앞으로 가. 슛, 슛, 슛.
간다 간다. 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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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반대, 반대, 반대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!
야, 내가 반대라고 했잖아.
야 비켜 비키라고.
아빠는 고프로 정신 빨리 해야 돼. 아니 얘가 어떻게 하는 거야? 뭐. 아니 이렇게. 아니, 아.
오!